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엘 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엘 2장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엘 2장 1절로부터 3절에 있는 말씀은 요엘서 2장 1절로부터 11절까지의 이제 여호와의 날을 경고하는 그런 메시지와 그리고 2장 12절로부터 17절까지의 이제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으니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 그리고 <clears throat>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를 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 응답의 내용이 18절로부터 27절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마지막 28절로부터 32절에서는 그렇게 회개하는 자들에게 그 만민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엘서 2장은 경고의 말씀, 이 경고의 목적은 회개하게 하기 위한 것이고, 그렇게 회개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 그리고 더 이상 그들이 죄 가운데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 요엘서 2장 가운데에 1절로부터 11절까지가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는 그런 말씀인데, 특별히 그 가운데에서도 오늘 우리가 읽은 1절로 3절의 말씀이 임박한 여호와의 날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1절에 의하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림으로 말미암아 그 목적은 백성들이 이제 더 늦기 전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누이 강조하지만 예언서에 기록되어 있는 심판의 말씀들은 그 심판을 그대로 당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을 듣고 심판의 말씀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면 그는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그가 그 말씀을 들음에도 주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그는 그 말씀과 같은 그런 재앙이 그에게 임하고 그는 비극적 운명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으로 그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이다. 우리가 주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예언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개인의 일상적인 어떤 일을 위해서 우리가 예언의 말씀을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언을 사모하고 또 예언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은 내가 살아가는 개인의 일상이 어떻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점쟁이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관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내 개인에 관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 그것에 대한 경고의 말씀들이 이 예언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처럼 마치 이 예언을 통해서 내가 하는 일이 잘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뭐 이런 것, 어떤 점쟁이처럼 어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 드리는 것을 치성 드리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경이 주시는 세계관이 내게 일어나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예언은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삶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내게 좋은 일이든 내가 원치 않는 일이 일어나든 모든 일에 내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내가 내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알 이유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 끝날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 삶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가려고 결단하면 세상의 끝날이 어떤 날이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잘못된 것들을 우리가 수정하고, 성경은 오늘 내가 믿고 그 믿음 안에 열심히 살아가면 그 모습이 미래의 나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현재와 미래를 분리시키면서 마지막 때에 나의 모습이 오늘과 관계없는 것처럼 자꾸 생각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단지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대변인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역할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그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나의 모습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모습이 그 미래의 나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예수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악한 삶을 살아가면 오늘 이 시간 내가 생각하는 나의 미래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내가 선한 일을 하지 않으면서 미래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 하지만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나의 부족함 때문에 내가 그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는 그런 절박함 가운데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말씀하는 것이지, 하나님 말씀 듣지도 않고 악한 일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것은 성경과는 맞지 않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도 우리가 흔히 하나님의 이 목적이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라면 뭐 이런 과정을 겪을 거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마지막 목적, 종착점 구원해 주시면 돼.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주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재앙도 임하고 그들을 징벌하시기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징벌의 목적은 그들을 멸망시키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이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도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나팔을 불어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서 백성들로 하여금 알게 하라는 거죠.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하라라고 하는 것은 그들을 불안한 가운데 벌벌 떨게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날이 임박함을 듣고 자신의 잘못을 돌이켜서 회개하라고 하는 것.
자기의 부족함을 발견하면서 떨게 되어지는 그런 떨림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나팔을 불다 그리고 경고의 소리를 지르다라고 하는 것은 같은 동의적인 평행으로 강조하는 그런 말씀. 그러니까 시온에서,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거룩한 산에서, 성전이 있는 거룩한 산, 그 예루살렘에서 나팔을 불고 경고의 소리를 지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팔을 불라고 하는 것은 쇼파르라고 하는 명사가 사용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고, 단지 여기에서는 그냥 동물의 뼈로 불면 그것의 동물의 뼈, 쇼파르라고 하는 것이 갖는 의미가 그것이 어떤 나팔을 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지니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나팔을 부는 것은 전쟁이나 재앙이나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총각을 다투는 일에 나팔을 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나팔을 분다라고 하는 것은 복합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위급함을 알리는 거예요. 그 위급함에는 눈에 보이는 것의 위급함일 수도 있어요. 적이 쳐들어오거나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때 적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그래서 어떤 전쟁의 위급함을 알리는 것일 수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날이 가까이 왔으니 이제 회개하라라고 하는 그런 나팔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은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이전에 세례 요한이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리고 회개의 세례를 받으라고 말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 전에 그들이 회개하라고 하는 그런 중의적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 1절의 말씀이 되겠고, 이처럼 그들에게 경고하는 가장 큰 이유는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회개는 우리를 극한 절망 속에서 다시 희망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사람들이 가장 큰 잘못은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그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지 않고 표면적으로만 위로하면서 괜찮다 그러는데 속으로 썩어 문드러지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곧 나아지는 것 같은데 또다시 재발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오래되어졌음에도 같은 것을 반복하는 이유는 근본에 대한 치료가 없기 때문에. 즉 우리를 썩게 하는 것에 진을 빼버려야 돼요. 그것을 우리가 로마서에서는 육신이 죽는다, 내 안에 주의 성령이 나를 지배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 이 새로운 피조물은 육을 가지고 있지만 이 육은 죽은 육이고 성령의 <clears throat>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1절에서 강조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팔을 불어서 그들에게 경고의 소리를 내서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음을 알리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백성을 살리기 위한 것이다. 그런데 그들이 살기 위해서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끝날이 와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시는데 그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 세상의 종말 역시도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들이시기 위한 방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종말이 오든 어떤 어려움이 닥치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직면해서 그때 우리가 내 속 깊은 곳에서부터 회개의 열매를 맺고 회개의 세례를 받는 자가 되면 그는 그 고난 속에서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겠고, 그런 목적에서 시온에서 나팔을 불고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백성들로 하여금 떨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2절에서는 그러면 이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인가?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습니다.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오늘 주시는 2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의 때에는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는 전무후무한 것. 즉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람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특징이 강한 거예요. 심판의 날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캄캄한 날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 갖는 어떤 부정적 특성, 즉 심판의 측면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어둡고 캄캄한 날 또는 짙은 구름 덮인 날, 이것은 어둠과 구름을 강조하는 것은 이 여호와의 날에 엄청난 심판을 예견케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요 구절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보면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라고 하는 거죠. 이 말의 의미는 어둠이 산등성이를 넘어오듯이 새까맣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새벽빛이 산 너머에 퍼진, 그러니까 새벽빛이 산을 넘어와야 되는데 산 너머 쪽에 있으니까 아직 어둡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새벽빛이 산꼭대기 너머로 와야 되는데 그거를 넘어오지 못한, 그래서 새벽별이 산 너머를 비추기 때문에 어둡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시는 2절에서 어둡고 캄캄한 날, 짙은 구름이 덮인 날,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날, 이건 다 어두운 날, 부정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강조하는 것이 되겠고, 그것은 바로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강한 백성, 많고 강한 백성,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민족의 침략을 통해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요엘서 1장을 통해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재앙을 내리시는데, 재앙은 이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 심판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가뭄을 들게 해서 이 농산물이나 또는 가축이나 모든 것의 생산을 줄이는 방식을 취하기도 하는데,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은 아시리아, 바벨론, 그리고 더 후 시대로 가면 페르시아 시대까지 여러 그런 큰 제국의 힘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되겠고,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유일무이, 전무후무함을 강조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전무후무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는 과거의 경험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미래의 세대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과 같은 것이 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는 그것은 내 경험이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살아온 역사, 구원의 역사. 그렇지만 이제 내가 살아갈 미래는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앞날에 내일에 나에게 주시는 모든 일들은 이것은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는 전무후무한 유일한 사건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란 바로 이 미래를 바라보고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이 신앙의 삶이고, 특히 우리가 post COVID 시대, 즉 코로나19 이후 시대의 특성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대를 걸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기독교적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길을 걸어가고 그래서 거기서 많은 것으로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 속에서 인간은 겸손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우리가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도 우리에게 기쁨이 넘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처럼 우리가 균형 있는 삶, 내게 주신 은혜를 나눔으로 그렇지 못한 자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래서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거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이고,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런 삶을 힘쓰고 그런 삶을 이루려 하는 그런 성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한 것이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그 경제적인 강자와 약자, 사회적인 강자와 약자, 즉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뒹구는 그런 평등하고 공평한 사회를 이루고자 힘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비와 긍휼을 가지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데, 우리가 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걸어갈 때 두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첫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려고 애쓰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래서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지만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은 여호와의 날은 너희들에게 심판의 날이다 라고 하는, 그런데 그 심판의 강도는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는 그런 심판이 너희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절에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즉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면 그 심판을 피할 자가 아무도 없고 그 하나님의 날의 흑암으로 비유되어지는 심판이 얼마나 엄중하면 하냐 하면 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전에는 에덴 동산 같았으나 지금은 황폐한 들과 같다라고 하는 것을 에덴 동산과 황폐한 들을 비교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되면 그는 황폐한 들과 같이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그러니 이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 전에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옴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시는 요엘 2장 1절로 3절에서 하나님의 날에 아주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을 강조하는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겁주고 두려워하고 벌벌 떨게 만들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 돌아오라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님께서 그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 직전에 돌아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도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을 하시기 전에 이 땅에 있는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지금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때가 이르면 다시 오셔서 구원을 완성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자세는 깨어 기도함으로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가기를 결단하는, 그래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하게 되면 에덴 동산이 황폐한 들과 같이 될 것이다. 이 한마디로 이 여호와의 날이 얼마나 그 비극적인 그런 날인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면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불 그리고 불꽃은 대체로 그 가뭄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가뭄이 그들 앞을 사르고 불꽃이 그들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지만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과 같, 즉 그 나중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다음은 황폐한 들과 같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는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오심을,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자로서 여호와의 마지막 심판의 때가 가까이 왔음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성령 안에서 우리를 성찰하고 주께로 돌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